최근 알트코인들의 강세가 못마땅했는지 비트코인이 흔들기 땡깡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마토입니다. 자, 일단 오늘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달러가 상승을 해주면서 자산들에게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95,695달러 선까지 밀려 내려왔는데요. 비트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자 잘 나가고 있던 알트코인들 자빠지면서 같이 끌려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물론 예외인 알트코인도 있죠. 비록 지금 소식을 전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XRP 가즈아 상승해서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라도 XRP 소식을 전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제가 어찌 한 입으로 두 말을 하겠습니까? 한 말은 지켜야죠. 그래도 가격은 계속 오를 것 같기 때문에 기대를 해주실 수 있기를 바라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 여전히 사람들을 실망을 시키고 있습니다. 3,632달러. 이번 주에는 뭔가 변화를 꾀할 수 있을 것인지 그래도 기대를 해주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정말 감사하게도 어제 후원을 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권효진님, 유튜브 방송 잘 보고 있다라고 응원을 해주셨고요. 다음으로는 아나킨키님, 알트장에서 돈벼락 한번 맞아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모두 돈벼락 맞아가지고 떼부자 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첫 번째 소식은 마이클 세일러, 앞으로 역사책에 기록될 만한 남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100년 후에 사람들이 역사를 공부할 때 마이클 세일러라는 이름을 배우게 될 것 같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또 샀다! 비트코인 또 샀습니다. 평단 95,976달러에 무려 15,400개 추매. 자, 마이클 세일러를 뭐라 표현할 수 있을까요? 상남자 가지고는 이젠 부족합니다. 상남자보다 더 높은 레벨의 단어 뭐 있습니까? 꼭대기 남자? 좋은 표현을 알고 계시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주들을 대상으로 비트코인에 왜 투자를 해야 되는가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갑자기 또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는데, 그는 자신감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만약에 워렌 버핏과 1시간만 조용한 방에서 함께 할 수 있다면 워렌 버핏이 비트코인을 매입하도록 설득을 할 수 있는 자신이 있다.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 지금 세후 수익률이 3%밖에 되지 않는데 이를 연간으로 따져본다라면 12% 손실을 기록하고 있는 셈이다. 이는 주주가치를 떨어뜨리는 조치로 그들은 월 평균 30억 달러 자본을 파괴하고 있는 셈이다. 내가 이러한 부분들을 어필을 해가지고 워렌 버핏을 설득시킬 수 있다라고 자신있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버크셔 해서웨이가 아니더라도 1,000억 달러 이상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연간 100억 달러의 주주가치를 소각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누구라도 기꺼이 찾아가서 설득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 전도사 마이클 세일러, 그의 영향력은 계속해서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 비트코인 추매 소식을 전했었던 지니어스 그룹, 이번에 180만 달러어치 추매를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눈치가 있는 기업들은 하나둘씩 비트를 모으는 데 열중을 하고 있는 가운데 중국의 마이닝 칩 제조사이자 나스닥 상장사이기도 한 나노랩스가 향후 5년간 5천만 달러어치 비트를 추매할 계획을 갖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추매를 하고 보유를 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야, 니네 기다리면 비트 가격 더 올라간다. 지금 당장 5천만 달러어치 비트 매수 갈겨. 다음으로 메타플래닛 같은 경우는 비트를 꾸준하게 매입을 하고 있는 일본의 상장사죠. 그들은 이번에 주주들을 대상으로 3천만 엔, 한화로는 2억 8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분배해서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주주 리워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지는 동향 및 분석입니다. 이번 주에 시장을 뒤흔들 만한 이벤트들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바로 비농업 고용지표 발표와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그것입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12월달 다시 한번 연준이 금리를 내릴지 말지를 예측해 볼 수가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변동성이 예상이 되는 가운데 비트파이넥스 같은 경우는 비트가 단기적으로 변동성 및 조정을 겪고 있지만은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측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11월을 37.3% 상승으로 마감한 비트코인, 화려한 11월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역사적으로 12월 달도 좋은 달들이었었기 때문에 이번 달에도 큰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자, 근데 지난 몇 달간의 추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월 초에는 좀 조정을 받죠. 그 다음에 슬슬 살아나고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 반복이 되어 왔었는데 12월 달도 똑같은 패턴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저는 그럴 거라고 봅니다. 왜냐? 크리스마스 랠리를 빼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증시와 함께 더불어 가지고 비트코인도 더욱더 상승하게 되지 않을까. 자, 그리고 비트코인 on-chain 데이터도 굉장히 좋다라 그러죠. 비트코인 비유동성 공급량이 늘고 움직이지 않는 비트코인 숫자가 늘어가고 있는 가운데 거래소 잔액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비트코인 공급 희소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비트와이즈 측에서 밝혔습니다. 즉 물량이 줄어들고 있다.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비트를 장투하려는 목적으로 거래소에서 비트를 빼가지고 지갑으로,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것인데요. 저 같은 경우도 개인 지갑을 비트코인 장투 혹은 다른 알트코인들 장투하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잠시 앞 광고가 있겠습니다. 제가 제휴를 맺고 있는 암호화폐 지갑 회사 디센트 월렛이 다가오는 2025년 1월 16일까지 대박 할인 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최대 65% 할인이 가능하고요. 또한 해당 기간 동안에 제품을 구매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선착순 1000명에게 6종의 알트코인들 airdrop을 진행을 합니다. 자, 그때마다 시세가 바뀌기 때문에 airdrop 받을 때 시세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마지막으로 확인을 했을 때가 7만원 상당이 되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airdrop까지 받을 수가 있다라면은 2단 할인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는 것이 저의 앞광고. 바로 이어지는 비트코인 분석, 비트코인의 강세 예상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긴 하지만은 아직까지 10만 달러를 뚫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 10만 달러 바로 앞에는 매도벽 비트 4,000개가 걸려있다라고 하는데요. 저번에 봤을 때 이것보다 더 많았었던 것 같은데 일단 기사에서는 4,000개 매도벽이 세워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까짓 거 4,000개 그냥 확 뚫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뚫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여기에 또 조 바이든이 똥을 찌끄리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정확히는 조 바이든 뒤에서 시키는 사람들이 퇴임 직전까지 지금 난장판을 피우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일단 미국 법무부 지갑에서 비트코인 2만 개가 이동을 했는데 이후 코인베이스로 1만 개가 흘러 들어갔습니다. 미국 법무부로부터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 1만 개. 이거는 비트코인 수탁을 위해서 옮긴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의견을 제시할 수도 있겠는데요. 글쎄요, 그것을 지금 당장 알 수는 없겠습니다. 근데 수탁을 맡기려면은 왜 꼴랑 이렇게 1만 개만 옮겼는지 그런 점들은 좀 의아합니다. 부디 독일 정부를 교훈 삼아가지고 어리석은 짓을 미국 정부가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를 모은다라고 하니까 아, 그래도 비트 모아 내가 퇴임하기 전에 전부 다 던져줄게, 엿먹어봐라 라는 그런 비상식적이고 몰상식한 행위를 미국 민주당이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분석 보도록 하겠는데요. 저번 주에는 10만 달러를 노렸었던 비트코인 미끄러지고 나서 비잔틴 제너럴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단기 조정을 한번 받게 되지 않겠느냐. 92,000달러 수준까지 내려왔다가 반등, 다시 한번 98,000달러까지 갔다가 8만 달러대를 보고야마는 그 정도의 조정이 나온 후에 다시 상승하게 될 것이다 라는 예측이 있었고, 우즈 AI 분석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지금 이 구간에서 와리가리를 치고 있기 때문에 92,000달러까지 흐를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드에널 분석가 같은 경우는 그것보다 좀 더 작은 범위 내 움직임에 집중을 하면서 95,000달러 정도까지 떨어졌으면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반등 가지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로만 분석가는 계속해서 긍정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있었는데요. 비트코인 이런 식으로 와리가리를 치면서 재축적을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지표를 리셋을 시키고 있다. 과열된 그런 부분들이 수그러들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누구도 함부로 예측할 수 없는 비트코인의 오묘한 움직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샀고 미국 정부는 던지는 듯한 움직임이 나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ETF. 과연 블랙락을 비롯한 ETF 운영사들이 비트를 이번 주에 매수를 해주느냐 해주지 않느냐에 따라 가지고 분위기가 많이 영향을 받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어지는 이더리움, 골칫덩어리가 되어버린 이더리움. 자, 그러나 번스타인 같은 경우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이더리움이 지금부터 달라질 수가 있다라고 희망의 불씨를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 근거 중에 하나는 바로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이더리움 ETF에 staking 수익을 포함시키는 그런 부분이 승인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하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리고 또한 저번 주 이더리움 현물 ETF에 막대한 자금이 흘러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더리움이 뒤처지지 않을 것이다. 뭔가를 보여줄 것이다. 또한 이더리움 전체 물량을 보고 있으면은 60%가 지난 1년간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지 않은 물량이다. 즉 60% 존버자들이 강력하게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투자자 기반이 견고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더리움도 할 수 있다. 가즈아라고 외쳤습니다.
자, 그리고 렉트 캐피탈 분석가 같은 경우도 이더리움 어제 주봉을 3650달러 위에서 마감하게 된다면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의 바짓가랑이를 잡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 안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는데 이거 말아 올려가지고 밖에서 즉 이 저항 위에서 움직임을 이어가야만 상승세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cup and handle 패턴 이것만 뚫고 올라가면 되는데 진짜 징그럽게 못 뚫고 올라가게끔 막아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에게 자유를 달라. 자, 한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솔라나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후달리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솔라나 대비 이더리움 차트 보시면은 솔라나가 이더리움 대비 약세를 띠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솔라나보다 좋은 모습을 이더리움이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자, 그리고 이더리움 체인에서 도지코인을 가장 많이 들고 있었던 고래가 어제 무려 158만 개의 도지코인을 추매했다라고 합니다. 달러로는 44만 9천 달러어치, 한화로는 6억 3천만 원 정도가 된다라고 하는데요. 야, 돈 많다. 도지도 한번 나중에 제대로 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으로 엘리지 분석가 비트가 자빠지면서 이 타오를 끌어내리고 있습니다. 타오 같은 경우 다시 한번 조정을 겪고 있는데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525달러도 다시 볼 수가 있겠으나 위에 있는 665달러만 제낄 수 있다라면은 네 자리 숫자까지 1000달러 이상까지 쏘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감을 이어갔습니다. 다음으로 제타체인 같은 경우도 지지 구간을 잘 버텨줄 수만 있다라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그리고 비트코인의 약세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들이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된다라면은 톤 같은 경우 6달러 13센트에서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다라고 분석가 제는 밝혔습니다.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이 자리가 매수 구간이다. 다음으로 코인베이스가 밈코인 무댕을 상장 로드맵에 추가를 했습니다. 페페, 플로키에 이어서 코인베이스가 무댕을 상장할 수 있을 것인지. 자, 무댕 역시 알트코인들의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었는데요. 주요 구간이 있기 때문에 아래까지 내려간다 할지라도 해당 자리를 지켜줄 수 있다라면 다시금 상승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눈여겨서 봐야 할 구간은 26센트 정도가 되겠죠. 조정받는다 할지라도 이 위까지 올라오는 것을 잘 확인을 해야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체인링크가 유럽 최초의 토큰화된 증권거래 및 결제 시스템인 21X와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체인링크는 21X의 거래 엔진을 뒷받침하고 가격 피드를 제공하며 CCIP를 통한 on-chain 경제 전반의 자산들과 연결을 시켜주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체인링크도 좀 가지야. 다음으로 아발란체 창업자, 최근에 에이다의 창업자인 찰스 호스킨슨 그리고 리플사의 CEO인 이 빵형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미국 정부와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어필을 하고 있는데요. 아발란체 창업자, 야 니들만 그거 하냐? 우리도 해. 우리 아발란체에도 트럼프 정부를 만나고 논의를 하고 있어. 그렇지만 우리는 소셜미디어에서 정치적 인맥을 자랑하진 않을 거야. 뽐내지 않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미 했네. 뽐내기 싫었으면 아예 시작을 말았어야지. 언급을 한 순간 이미 자랑을 했다. 자, 어찌됐든지 간에 아발란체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한 그는 이어서 이야기하기를 아발란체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도 좋다라고 언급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아발란체도 가지야. 다음으로는 언제나 마음 한구석을 먹먹하게 만들어주는 국내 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한국에서 암호화폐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됐는데요. 이들이 시세 조종을 막는답시고 단타자들, 개인 거래자들을 잡들이 하고 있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단타를 쳤을 뿐인데 금융감독원으로부터 암호화폐 시세 조종 혐의가 씌워지면서 조사까지 받았었어야 됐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조사를 받게 된 개인 투자자들은 자신이 거래를 할 때 시세 조종의 의도가 없음을 소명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번 개소리야. 시세 조종을 한 혐의를 니들이 증명을 해야지. 이제는 단타까지 못 치게 할 셈인가. 엉뚱한 데다가 시간과 인력을 낭비를 하고 있네요. 답답합니다. 그럴 거면 사기꾼들을 잡아가지고 형량을 강화하는데 힘을 좀 더 써주는 것이 건전한 암호화폐 생태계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사기 사건 보십시오. 악마 중에 악마들입니다. 이미 사기를 당한, 피싱을 당한 피해자들을 대상으로 사기당한 자금들을 회수할 수 있다라면서 가짜 로펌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사기를 과거에 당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또 사기를 치는 정말 악마도 울고 갈 만한 사기꾼들이 이번에 적발이 됐다라고 합니다. 야, 이것들이 사람인가 진짜. 이놈들은 정말 천벌받을 겁니다. 정말 정말 나쁜 사람들. 자, 어찌됐든지 간에 여러분들 가짜 홈페이지, 가짜 머시기 머시기 날뛰고 있기 때문에 항상 조심 또 조심하실 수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 나온 정보들 여러분들께 도움되셨다면 크립토 토마토 채널도 도와주기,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마지막까지 틀어주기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